와씨, 근데 십구 점 그대로 다 까여버렸는데? 이번 판 지면 강등입니다. 열심히 할게요. 너 혹시 강해지고 싶나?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가서 곰탱이 딱 한 대 때리고 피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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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아 이거야 씨발 이거야. 이 판 지면 다이아 <laughs> 각인데요? 이 판 지면 다이아 갈 수도 있겠는데? 집중, 집중을 해서 할게요. 진짜 이 판 지면 진짜 다이아 갈 수도 있어요. 살짝 위험한 지금 상황이야. 원래 다이아 왔다 갔다 하는 게 이제 거의 룰이에요. 룰, 룰이긴 한데, 아 그래도 기분이라는 게 있잖아. 그냥 내려가 싫잖아. 한번 올라왔는데 내가 왜 또 세트네. <laughs> 근데 우리 팀에서 갑자기 카밀하고 나서 지는 거 아니야? 우리 팀 탑이 갑자기 카밀고로 지면은 오늘은 게임 그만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카밀이 상대에 나와버렸네. 이거 레넥 가자. 레넥 할 줄 알면 레넥, 레넥으로 그냥 조져버려 그냥. top 뭐하는 애야. 카밀 most 일이네. 아 이거 조합이 레넥톤이 딱인데. 레넥톤이 궁 쓰고 딱 들어가서 탱킹 해주면서 라인전에서 카밀 발라주고. 아이씨, 레넥 딱인데. 아, 이번 판 지면 강등입니다. 열심히 할게요. 시작부터 왜 그래. 아니지? 뭐야. 일 렙이 저희가 세긴 것도 있는데 여기 leash를 안 하고 와서 그래요. 아이씨. 왜 이렇게 무리해? 적당히 치고 빠졌으면 됐는데 갑자기 혼자 깊숙이 들어가. 상대도 포션 다 빠졌고 피도 비슷하고 스펠 빠진 것도 비슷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레오나가 무리하긴 했어요. 무리하긴 했는데 막 엄청 개무리까지는 아니었고 할만한 무리였어. 그리고 세트가 바로 레오나를 이제 막았으면은 카이사가 피관리가 잘 됐을 텐데 날 물려고 계속 와리가리 친 게 좀 실수였지. 난 미포라서 안 물리거든. 아 이거 W가 풀려있는 상태로 물렸네. 아 이거 오반데 이거?
적 더블 킬.
아 이거 오반데? 이, 이게 이렇게 된다고? 물어 물어 그냥 물어.
Double kill. Triple kill.
제대로인데 이거? 릴리아랑 미포랑 조합이 좋아요. 미포 궁이 수면이 안 풀려서. 이번에 이득인 게 플을 안 쓰고 승리를 했단 말이야. 이거 완전 이득이에요. 상대 세트는 플 박았죠 방금? 궁 쓸라고 하죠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억울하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될
돈을 별로 안 주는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십오 점? 아, 십오 점 짠데? 어, 쉽지 않아요.
석현씨 요새 중열이랑은 안해요.
아니, 하자고 내가 이 년 전부터 말했는데 뭐 걔도 일이 있는데 어떻게 님들이 보고 싶다고 뭐 합니까? 걔가? 걔도 일이 있는데, 걔도 자기의 그 잡이 있고 생활이 있는데 어떻게 내가 뭐 게임하자 그런다고 뭐 합니까? LOL도 접었는데 걔 중열이 뭐하는지 몰라요. 근데 그 중열이한테 인스타를 보내요, 메시지를. Facebook 뭐 이런 거 에스엔에스로 중열이한테 물어봐요. 왜 나한테 물어봐? 내가 중열이 엄마야? 걔한테 물어봐요. 뭐 하는지. 나도 뭐 하는지 몰라. 생활은 영어로 뭔지 몰라요. 생활이 영어로 뭐야? Life, life, job, life. 이렇게. 발음 죽인다고요? 아, 이거 내가 단어만 쓰면은 외국인들이 착각해. 영어 문장은 못 말하는데 그냥 가끔씩 yeah 이렇게 단어 이렇게 짧은 말하면은 외국인들이 어? 뭐, 막 무, 착각해요. 자기 나라 사람인 줄 알고. 뭐 있었다?
이게 일 렙에 알리한테 Q 맞으면은 카미라 패시브 때문에 반피가 나가요. 애초에 그냥 힐을 써버려가지고 거리를 벌리는 게 나아요. 그냥 애초에. 포션을 일단 두 개를 뺐거든요. 우리 쪽은 포션이 안 빠져서 하나도. 일단 딜교하는 압도적인, 압도적인 승리입니다. 힐이 빠졌는데 또, 야, 힐을 다시 도는데 이제 바, 벌써 반 돌았는데 뭘. 힐로 딜교환한 거지. 어차피 알리스탄 삼 렙까지는 못 문단 말이야. 그럼 삼 렙에서 딱 한 번만 살려주면 힐이 다시 돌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럼 저 상황에서 알리는 뭘 해야 하나요?
그냥 쳐맞아야지 나한테. 아니면 들어와서 그라가스 물고 뒤지던지. 아, 알리 왜 못 잡아? 야, 알리 노려야지 얘들아. 야, 씨, 이걸 알리를 안 노려서 이렇게 되네. 아니, 이거 알리 잡았으면 그냥 이긴 싸움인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삼진
아니, 우디르한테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처치했습니다.
아니, 팀은 왜 좋아졌지? 나 오늘 방종 안 해도 되겠는데? 드디어 보상받는 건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디르 죽었냐? 하지마. 진짜 하지마. 하지마. 어디까지 와. 그만해. 미친놈아. 아니, 씨. 빨리 쓸걸, 풀. 아씨, 미친놈들 이거 어디까지 따라오는 거야?
전장의 화신.
야, 미드도 막아야지 얘들아. 풀 쓴 건가 방금? 아닌데? 점화 쓴 거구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하는 거야 얘? 혹시 펜타 줄 수 있냐? 어? 어우 씨, 업글 좋아. 쓰러진 용의 제물. 야, 크라켄에서 쓰러진 용의 제물 됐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걸 타야 해. 그래도 오브젝트가 없어서
처치했습니다.
계속 안 들어오고 나만 보고 있네. 아, 이 새끼도 나만 존나 보네 진짜. 카타도 알리도 다, 아니 다 나만 존나 주시하네 다. 어? 플래시 받고 나한테? 왜 안 박아 이거? 왜 안 박아? 내가 내가 있는데 옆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씨 힘든데? 한타가? 어? 뭐야? 어, 쟤 카이사 왜 풀어? 그냥 평타만 치면 다, 다, 다 잡는 건데. 바보 아니야 저거. 버그야? 그니까 방금 나 먹혀가지고 이거 한타 진 거거든. 금방 먹어, 금방 먹어. 나 세서. 아까 쉴드 써가지고 그냥 죽지. 뭐야, 어디서 날라왔어 이 새끼.
야야, 한 마리면 돼, 한 마리면 돼. 한 마리면 끝나, 한 마리면 끝나. 야, 오른 니가 맞아. 오케이.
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